하트포드에서 땅끝까지 하트포드 제일장로교회에서 2024년 9월 15일 교회 소식을 안내드립니다. 다음 주일인 9월 22일에는 오전 10시에 사우스 윈저에 있는 네버스파크에서 야외 예배를 드립니다. 성령님 안에 교제와 기쁨이 가득한 은혜의 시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2024 가을 온라인 강의가 9월 25일 수요일 저녁 8시에 시작합니다. 이번 강의는 하나님이 고치지 못할 사람은 없다를 쓰신 박효진 장로님께서 강의해 주십니다. 모든 성도님들이 들으실 수 있는 공개 강의로 진행되며 각 포화장을 통해 매주 줌 링크를 전달할 예정입니다. 10월 25일부터 27일까지 최종천 목사님을 모시고 2차 복음 치유 집회를 가질 예정입니다. 예수님이 고쳐주십니다. 예수님이 함께 하십니다. 예수님이 행하실 사랑과 은혜를 기대하며 기도하고 기다리는 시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지난 8월 복음 치유 집회 기간 동안 예수님의 치료하심을 경험하신 분께서는 목사님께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월요 저녁 기도회와 금요 기도회에 많이 오셔서 기도하며 하나님의 영광과 천국의 기쁨을 경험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부흥의 날이 다가옵니다. 부흥의 새날을 기대하며 기도하고 기다리는 한 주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상으로 주일 광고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